어, 모세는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가졌습니다. 어, 그래서 성장을 한 후에 어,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그 앞절 십일 절에 보면은 모세가 자기 형제들을 보려고 어, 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형제라고 생각하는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인을 쳐서 어, 죽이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 날 또 히브리인끼리 싸우는 걸 보고 싸움을 말리다가 거기서 어, 비난을 받고 거절을 당합니다. 모세가 애굽인을 죽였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치적인 경쟁자일 수밖에 없는 바로 왕에게 이제 죽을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경쟁자인 바로 왕에게 죽을 위협을 당하고 형제라고 여겼던 동족들에게는 거절과 비난을 당하고 애굽 땅이 더 있을 수, 이상 있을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광야로 도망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모세는 뜻이 좋았잖아요. 동족을 도와주려고 했고 어, 그렇게 의로운 행동을 하려고 했는데 뜻도 좋고 의도도 좋았는데 결국은 비난당하고 공격당하고 거절당하고 죽을 위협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이거는 모세가 의도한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왜 여러분은 여러분이 좋은 의도를 가지고 좋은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왜 그 목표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까? 어, 결론은 하나입니다. 그 인생이라는 것이 내가 내 인생이라고 생각했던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다.
그래서 내 맘대로.
네, 맞습니다. 그럼 그 인생은 누구 것입니까? 누구 마음대로 되는 겁니까? 하나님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좋은 계획과 의도를 가지고 있어도 내 뜻대로 안 되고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겁니다. 모세는 모세의 의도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광야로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계획에도 없던 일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일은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의도였던 것입니다. 모세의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었기 때문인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의 것임을 시인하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느 날 모세가 광야로 도망가서 우물가에 앉아 있는데 어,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이 오게 됩니다. 그들은 어, 목양하고 있는 양떼에게 물을 먹이려고 왔는데 뒤늦게 나타난 목자들이, 남자들이 와서 그 여자 목자들을 쫓아내고 자기의 양떼들에게 먼저 물을 먹이는 불합리한 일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모세는 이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을 본능적으로 보지 못하는 기질을 가졌습니다. 애굽에서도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동족 히브리인을 돕다가 지금 도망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미디안 광야에서 얼굴도 한번 본 적 없는 전혀 모르는 여인들을 또 돕는 겁니다. 불의한 일을 당하니까, 불이익을 당하니까. 굉장히 이런 거 보면은 모세가 의협심이 강한 사람이다. 그러면서 또 하나는 누군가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보면은 지나칠 수 없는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합니까? 연민이 많은 사람. 딱 잘라 거절해야 되는데 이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딱 잘라 거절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애처로워서 끊어내지 못하는 연민의 사람. 연민의 마음을 가졌던 겁니다. 근데 사람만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자격 없고 잘하는 거 없는데 좀 잘해주면은 또 배신하고 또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오히려 원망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그 비겁한 모습을 보이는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깁니다. 불쌍히 여깁니다. 그만 끊어내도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찾아오셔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긍휼, 불쌍히 여기는 마음, 바로 모세가 가진 성정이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을 닮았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고, 그 고통을 보았기 때문에 거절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삼 장에 하나님이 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목숨 걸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겁니까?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함도 멈추어졌고 애굽의 우상들을 섬기고 온갖 음란한 짓을 다 하면서 애굽의 문화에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절을 이미 변질되어 버린 상태입니다. 타락했다는 거예요.
깊은 우상숭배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뼛속까지, 뼛속까지 우상숭배자가 되었고 하나님 뜻 앞에 설 줄 모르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 고통 속에 고통 속에 있다가 참다가 참다가 참지 못하여 겨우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고통을 보시고 모세를 택하여 부릅니다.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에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버릴 수 없는 겁니다. 비록 잘못하고 있지만은, 비록, 비록 지금 실수하고 있지만은, 자격 없지만은 그들이 내 백성이기 때문에, 내 자녀이기 때문에 끊어낼 수 없는 겁니다. 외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고통 중에 있던 그 백성이 한 번이라도 주님 부르기만 하면은 주님 기다렸다는 듯이 찾아오십니다. 아버지를 떠났던 탕자가 아버지의 유산, 아버지가 죽기도 전에 유산을 내놓으라 해서 가져간 폐륜 아닙니까? 근데 그가 그 유산을 다 성경 그렇게 기록해요. 허랑방탕하게 다 허비하고 소비하고 쓸데없이 사용하다가 다 떨어지고 거지가 되어서 돼지가 먹는 그 음식물도 겨우 구해서 먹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나중에 깨달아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데 거지꼴로 돌아온 그 아들을 아버지를 먼저 발견해야 되는데 아버지가 그 아들을 먼저 발견해 찾아옵니다. 동네 어귀까지 나와서 돌아오는 그 아들을 먼저 발견해 달려가서 그를 안아주고 그에게 새 옷을 입히고 그에게 아들의 증표인 가락지를 끼우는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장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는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습니다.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붙들어 결국 하나님의 자리로 이끌어내십니다. 모세는 이 여인들을 도와준 일로 말미암아 여인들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그 여인들의 집은 바로 미디안 제사장 브두엘의 집이었습니다. 이 아버지 르우엘은 어, 딸 십보라와 모세를 결혼을 시킵니다. 르우엘을 볼 때 모세의 모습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딸 십보라와 함께 혼인을 시켜 같이 살게 됩니다. 모세는 그때부터 이제 미디안 광야에서 평범한 가장으로 살게 되고 양을 치는 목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모세도 몰랐을 것입니다. 생면부지의 사람들과 함께 이 광야 한 구석에서 하루 종일 걸어다녀도 사람 한 명 만날 수 없는 그 광야에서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살 줄은 몰랐을 겁니다. 지금 비록 바로 왕이 어쩌면 형제로 사촌으로 컸던 바로 왕이 화가 나 있지만은 그 바로 왕이 죽고 나면은 그 다음 권력자로 자기가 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자기가 언젠가는 왕궁으로 다시 돌아갈 것이다. 지난 사십 년을 자라오면서 만났던 그 유모, 그 시종들, 그 사랑하는 어떤 사람들을 다시 만나러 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왕궁을 그리워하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 날을 기약했을지도 모릅니다. 비록 이번에는 실패해서 내가 광야로 도망왔지만은 내가 다시 돌아갈 때는 애굽의 그 왕권을 잘 이용해가지고 이 유대인들을 내가 잘 도와주리라. 좀 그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돌아갈 기미가 안 보입니다. 그렇게 사십 년의 세월이 지나버렸어요. 사십 년 전 나이 사십 대 왕궁의 애굽의 왕자였던 모세는 모든 것이 가능했습니다. 알 거 다 알았고 권력을 가졌고 그 자신의 힘이라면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신이 형제라 부르는 동족들을 돕기 위하여 나갔다가 그냥 애굽 관원 한 명을 죽인, 사실 애굽의 왕자로서 사람 생명 하나 죽여도 그거는 뭐가 그렇게 큰 대수겠습니까? 사람 한 명 생명 죽여도 그건 아무것도 아닌 일 아닙니까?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무엇인지 할 수 있을 것이라 여겼던 인생의 전성기를 맞이했던 모세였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원치 않게 도망자 신세가 현실입니다. 누구 한 명 자기 이름조차 몰라보는, 불러주는 이 없는 광야에서 지금 사십 년째 살아가고 있는, 그렇게 살다 보니 이제는 힘도 없는 팔십 세 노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자기에게 뭔가를 하라고 시켜도 할 자신이 없습니다. 사십 년 전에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이라 자신감이 넘쳤고 할 수 있을 때, 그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뜻하지 않게 계획에도 없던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지내면서 모세는 괴로웠을 겁니다. 답답했을 겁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매일같이 아침에 나와서 저녁에 들어가면서 광야에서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시간을 가질 때 여러분 무엇을 하십니까?
광야에서 사십 년 사는 모세는 끊임없이 되새겨 봤을 겁니다. 왜 그때 백성들은 나를 거절했을까? 왜 나는 그들을 도와줬는데 그들은 나를 거절하고 비난했을까? 도대체 하나님이 계시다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왜 지금 이러는 걸까? 하나님 과연 어떤 분이시길래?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 사람인가? 끊임없는 질문을 했을 겁니다. 왜 이런 단언을 하냐고요? 광야의 사십 년이 끝나고 이제 출애굽기 삼 장에 가면은 드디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날 때, 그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모세는 놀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궁금했던 것, 지난 사십 년 동안 궁금했던 것을 묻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누굽니까? 도대체 당신은 누굽니까? 나는 누굽니까? 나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것을 묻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는 누구이다, 너는 누구이다, 너는 무엇을 해야 된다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있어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무명의 시절이었고 허튼 시간인 것 같지만은 오히려 모세의 인생을 성찰하고 살피는 시간이었습니다. 모세가 스스로가 어떤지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끊임없이 질문하고 끊임없이 생각했던 자신의 인생을 더 단단하게 다져지는 담금의 시간이었습니다. 담금 아시죠? 쇠를 불에 달구어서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그 쇠는 더 강하게 되는, 단단하게 되는 담금질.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고난 같고 때로는 이유를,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의 시간, 답답함의 시간을 지날 때 헛수고가 아닙니다. 인생의 담금질을 하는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제 나이도 늙어서 팔십이 되어서 기운도 없고 할 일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할 용기도 없고 자신도 없다. 이런 고백 우리 교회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때가 되었기 때문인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다가 아닌 그때에 내가 뭔가를 행할 수 있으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그렇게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할 때는 기다리게 하십니다. 어쩌면 실패하게도 하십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할 수 있을 능력도 없고 기회도 없다고 얘기할 때 그때가 모세처럼 주님 앞에 준비가 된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그렇게 살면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짓습니다. 이 히브리어로 게르란 말은 나그네, 이방인이란 말입니다. 솜은 그곳에서. 지금 미디안 광야에 살고 있는 모세가 자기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이곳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라는 특별한 의미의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름을 붙일까요? 모세는 히브리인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태어나자마자 애굽인의 왕궁으로 가서 애굽인 사이에서 자랐습니다. 히브리인으로 자랐습니까? 애굽인으로 자랐습니까? 근데 사십 년을 그렇게 살다가 또 뜻하지 않게 미디안 광야라는 새로운 땅, 새로운 사람들 사이에서 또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러면 모세에게 있어서 고향은 어디입니까? 그 모세의 본적은 어디입니까? 히브리인입니까? 애굽의 왕궁입니까? 미디안 광야입니까? 모세에게는 없는 겁니다. 어느 곳도 자기가 돌아올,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것이 자기가 영원히 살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태어나 삼 개월을 어머니 품에서 자랐지만, 또 이어진 왕궁에서 사십 년을 자랐지만, 또 이어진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지만, 또 다음 거처가 어디가 될지는 모르는 겁니다. 모세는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 내가 돌아갈 진정한 고향은, 나의 집은 어디인가? 지금 살고 있지만 이것도 나그네 인생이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돌아갈 곳을 가르쳐 줍니다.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사는 동안 가나안 땅을 지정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갈 그곳에 나의 백성들을 이끌고 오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거할 하나님 나라로 모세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지만 이 땅이 영원한 인생이 아닌 것입니다. 제 나이 오십칠 세, 죄송합니다. 저보다 연세가 높으신 분이 많은데 오래 사신 분들이라고 해서 여러분의 나이가 인생이 하, 내 참 오래 살았다 이런 생각 들던가요? 저 원래 새해가 되어서 이제 육십이 가까워지니까 언제 내가 이만큼 살았나 싶어요. 돌아보니까 언제 내가 오십 년, 육십 년 가까이 이렇게 지나가 버렸나 싶어요. 너무 빨리 지나갔다 싶어요.
아마 우리가 이 땅 인생을 끝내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칠십, 팔십, 구십이라도 돌아보면 정말 성경의 표현으로 한 경점에 지나지 않는다. 지나간 시간 돌아보면요, 그렇게 빠르고 짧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이 땅에 의미를 두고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영원한 시간이 이어지는 그 하나님 나라에 도착하는 순간 우리는 많은 것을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몇 해 전에 제가 미국 처음 왔을 때 뉴욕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이라는 데를 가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씩은 가보셨겠죠. 근데 제가 갔을 그때 어, 그 이집트 관이라고 그 특별 전시관인지 어, 이집트 유물만 모아놓은 곳이 있었어요. 어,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봤지요. 거기 보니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제 파라오의 무덤입니다. 파라오가 이제 한국말로 번역하니까 바로왕, 이집트의 왕을 파라오라고 하잖아요. 그걸 보니까 투탕카멘의 황금 그 관, 왕의 관이니까 황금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너무 화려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이제 열어놓은 것을 본 적이 있는데 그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 황금관의 주인인 파라오 왕이 있는 거예요. 미이라로 처리되어진 삼천 년 동안이나 그 관이 내려온 거 아닙니까? 붕대에 감겨져서 그냥 말라서 형체 조그만한 그냥 갈색 덩어리로 남겨진 파라오의 무덤은요, 영생을 의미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기원하면서 영원한 생명을 지키는 그 동물들을 세워놓고 군사들을 세워놓고 그 화려한 물건들을 같이 수장을 하잖아요. 살아있는 동안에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을 죽이고 살리는 권한이 있었지만 결국은 그의 생명은 그냥 말라 비틀어진 미라 한 줌. 세상에 그런 어, 영생을 꿈꾼 사람이 많습니다. 중국의 유명한 진시황제도 자신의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살아있는 수천 명의 사람을 함께 매장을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나 결국은 그의 생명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은 내가 어디서 구하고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래요.
이 사실을 알게 될 때 우리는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하여 아둥바둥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찾지 않게 돼요. 그 생명에 대한 가치를 알고 그것을 사모하는 자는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보고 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오늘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 때 그렇게 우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져요. 말씀을 나누는 그 단톡방이 있는데 어제 어떤 분이 그런 글을 올렸어요. 천국은 죽어서 가는 줄 알았는데 오늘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날이구나를 알았다는 거죠. 맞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느 날 내가 죽고 난 다음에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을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한다면은, 오늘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과 예배하잖아요. 여러분, 딱 이 땅에서 육신의 삶이 죽는 순간 여러분이 그 다음 영원으로 이어지는 순간 제일 먼저 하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 나옵니다. 나라와 백성과 민족과 방언들이 모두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더라. 오늘 이 예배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예배가 너무 감격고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우리의 삶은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끝난다고 하는 우리의 인생이 끝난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 앞에서 인생이 이어집니다. 결산이 됩니다. 그러면서 영원한 세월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부디 이 세상에서 영원할 것처럼 살지 마십시오. 이 땅의 것이 다인 것처럼 살지 마십시오. 스스로를 나그네, 곧 게르솜이라고 여기면서 이 땅에 미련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가치에 의미를 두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루하루의 삶들 속에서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삶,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오늘 말씀 한 절을 읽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내가 하루 종일 만나는 어떤 사람, 미약한 힘이지만은 그를 도울 힘이 있다면은 그를 돕고 또 그를 생각하며 그를 위해 기도해 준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남아있을 가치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을 또 내일을 게르솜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